지옥을 경험한 한 남자의 이야기.
On November 23rd, 1998, I had an experience that truly changed my life.
1998년 11월 23일, 저는 제 삶을 송두리째 바꾼 경험을 했습니다. 이것은 임사체험이 아니라 환상이라고 분류될 수 있는 유체이탈 경험이었습니다. 저와 제 아내는 매주 일요일 밤 기도회에 참석했습니다. 기도회를 마치고 집에 돌아와 여느 때처럼 잠자리에 들었습니다. 새벽 3시에 물을 마시러 일어났는데 갑자기 제 몸 밖으로 끌려나가는 듯한 느낌이 들었습니다. 저는 길고 어두운 터널을 통해 공중으로 떨어지고 있었습니다. 점점 더 뜨거워졌습니다. 그리고는 돌로 된 바닥에 착지했습니다. 그곳은 실제 더럽고 악취나는 돌로 대충 지어진 벽과 쇠창살이 있는 감옥 독방 같았습니다. 마치 지하 감옥 같았죠. 저는 내가 어떻게 여기에 왔지? 왜 여기에 있지? 라고 생각했습니다. 저는 완전히 깨어 있었고 의식도 또렷했습니다. 위를 올려다보니 감옥 안에 거대한 두 마리의 짐승이 있었습니다. 이 짐승들은 파충류처럼 생겼습니다. 그것들은 나중에 알고 보니 귀신들이었습니다. 한 마리는 몸 전체에 혹과 비늘이 있었고 거대한 턱과 움푹 들어간 눈, 그리고 약 30cm 길이의 발톱을 가지고 있었습니다. 그들은 마치 사나운 갇힌 동물처럼 감옥 안을 왔다 갔다 했습니다. 그들에게서는 상상도 할 수 없을 만큼의 흉악한 기운이 느껴졌습니다. 그들은 하나님에 대한 극심한 증오심을 가지고 있었습니다. 그들은 하나님을 모독하고 저주했습니다. 그러더니 그 증오를 저에게 향했습니다. 한 마리가 저를 집어들어 감옥 벽으로 내던졌습니다. 저는 벽에 부딪혔고 뼈가 부러지는 듯한 느낌이 들었습니다. 영혼은 뼈가 없지만 그런 느낌이었습니다. 저는 바닥에 쓰러졌고 내가 어떻게 이 모든 것을 겪고도 살아있지? 라고 생각했습니다. 다른 악마가 저를 집어들어 발톱으로 제 살을 파고들어 찢었습니다. 저는 제가 이걸 견디고 살아남는다는 것을 믿을 수 없었습니다. 지옥에는 단 한 방울의 물도 없습니다. 이 악마들은 당신에게 자비라고는 전혀 베풀지 않습니다. 그들은 당신에게 극심한 증오심을 가지고 있습니다. 지옥의 광경. 저는 거대한 불타는 구덩이 옆에 놓였습니다. 그 구덩이는 실제로 약 1.6km 너비였고 불꽃이 이 열린 동굴 속으로 높이 치솟고 있었습니다. 이곳에서 저는 비로소 사람들을 볼 수 있었습니다. 그 구덩이 안에는 수천 명의 사람들이 비명을 지르며 불타고 있었습니다. 사람이 불에 타는 모습을 보는 것은 정말 끔찍했습니다.
빌와이즈의 지옥 체험 간증 어떻게 보셨나요? 지옥에 가는 사람들이 단 몇 명이라도 줄어들 수 있도록 댓글로 기도와 응원 부탁드립니다.